안녕하세요. 무빙의 장희수 역할을 맡은 고윤정입니다. 2023 아시아 컨텐츠 어워즈 and 글로벌 OTT 어워즈에서 신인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이 상은 제가 연기를 배운 이래로 처음 받은 상이어서 더 감사하고 뜻깊고 의미 있는 상인데요. 초심 잃지 말고 앞으로 잘 하라는 의미에서 격려 차원에서 주신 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희수처럼 씩씩하게 달려나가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칭찬을 받게 해주신 무빙의 강프 작가님, 박인재 감독님, 박윤서 감독님, 그리고 아버지 류승룡 선배님을 포함한 많은 선배님들과 우리 정원고즈 친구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과 제작진 여러분들, 무빙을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팬 여러분들까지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사랑하는 저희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MA 식구들 모두에게 감사 인사드리고 싶고, 이렇게 큰 상을 주신 부산국제영화제와 아시아 컨텐츠 어워즈 and 글로벌 OTT 어워즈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